이 작은 북소리와 함께 펼쳐질 헤르메스의 응원이 있는 이곳은 부천종합운동장입니다. 이천십일 다음 챌린저스 리그 시즌 육 라운드 경기 부천에프씨 백구십오와 경주시민구단의 경기 여러분께 보내드리겠습니다. 먼저 부천에프씨 얘기를 먼저 해보죠. 어, 최근 부천이 시즌 스타트가 좋지만은 않은 상황입니다.
아, 기대에 아직 부응을 하지는 못하고 있는 모습인데 일단 지난 경기 통해서 분위기 반전을 시켰거든요.
네.
아, 앞으로 경기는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그 상대가 경주시민구단입니다. 조 일 위를 달리고 있는 경주지만 경주가 사실 만만치 않은 팀인 것만은 분명해요. 하지만 최근에 연등, 연승 제동에는 분명히 제동에 걸려있는 상태입니다.
일단 우승 후보 일 순위라는 데는 이견이 없는 상태인데 아직까지 우승 후보다운 강력함은 보여주지 못하고 있거든요.
네. 그렇죠.
아, 오늘 경기 통해서 또 한 번 경주도 반전을 노려야겠습니다.
자, 이런 얘기들 양팀 감독 선수 만나서 한번 얘기를 나눠봤습니다. 어떤 얘기 나눴는지 경기 장면 스케치 후에 아, 여러분 함께 만나보시죠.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부천에프씨 백구십오 정현민 플레잉 코치님 만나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아, 경기 전에 코치님하고 인사를 나눌 때 징크스 아닌 징크스가 생겼다고 제가 얘기를 했는데 오늘은 좀 깨셔야죠.
네. 예, 저희가 이렇게 축구협회에서 중계를 해주시는 날에는 꼭 저희가 승리를 거두지 못한 징크스가 있는데 오늘은 꼭 깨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그거 깨기 위해서 오늘 또 열심히 그라운드를 누비셔야 할 텐데 상대가 만만치 않습니다.
예.
아, 오늘 경주 준비 어떻게 하셨는지요?
저희가 기본적으로 원래 쓰리백을 가지고 경기를 임했었는데 이번 경기 전 경기부터는 계속 지금 포백을 계속 위주로 연습하고 있고 좀 더 공격적으로 바뀌어가려고 더 노력하고 있으니까 예, 기대하셔도 될 것 같아요.
잔디 상태가 좀 도와주지 않는 것 같아요. 지금 겨울에 잔디 관리가 좀 잘 안 돼.
예.
물론 뭐 부천종합운동장뿐만 아니라 다 그렇지만 아, 적응을 좀 하셔야 될 것 같은데 어, 어떻게 준비하셨어요?
예. 저희도 원래 저희가 종합에서 운동을 하면 이 잔디에 적응을 했을 텐데 원래 아시다시피 부천종합의 잔디가 좋은 운동장 중에 하나였는데 겨울에 좀 추워서 그런지 상태가 안 좋아서 데뷔를 잘 못하고 있는데 이제 적응해 나가야죠, 진짜.
네. 그렇습니다. 지난 경기 남양주와의 경기에서 사 대 영 승리를 거뒀죠. 분위기 완전하게 반전을, 어, 반전에 성공을 시켰습니다.
네.
아, 선수들 분위기 좋을 것 같은데 분위기 좀 전해주시고 헤르메스에게도 한 말씀 해주시고 인터뷰 마칠게요.
예, 알겠습니다. 저희 뭐 남양주 때는 어, 선수들한테 너무 제가 고마워서 끝나고 뭐 일주일 내내 고맙다 고맙다 얘기했고 너무 마음에 들었고 경기 내용도 좋았고 마무리하는 것도 좋았고 이번 경기에도 좀 더 마무리할 때 집중해서 결정적인 찬스 있을 땐 살려서 꼭 승리했으면 좋겠습니다.
음. 음. 네. 음.
그리고 항상 응원해주시는 헤르메스 여러분들, 뭐 날씨가 궂으나 좋으나 항상 응원해주시는데 홈 경기에서 저희가 성적이 안 좋은데 이번 경기를 계기로 삼아서 좀 좋은 반등의 결과를 삼았으면 좋겠습니다.
음.
항상 더 열심히 응원해 주십시오. 저희도 열심히 하겠습니다.
오늘 좋은 경기 내용 아마 저희 코치 또 오늘도 나오셔야죠. 예, 아마 나오면은 좋은 경기 내용 보여주지 않을까라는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예,
오늘 다치지 말고 좋은 경기 해주십시오.
알겠습니다.
인터뷰 감사합니다.
예, 수고하십시오. 감사합니다.
부천에프씨 일구구오 정현민 코치 만나봤습니다. 부천에프씨 일구구의 열성적인 팬들 헤르메스 중에 한 분을 만나보겠습니다. 아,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부천 헤르메스 서포터 나예솔입니다.
나의 솔?
네.
아, 나의 솔씨. 아, 부천 경기장 자주 오시는지 좀 궁금한데요, 일단.
일단 홈 경기는 빠짐없이 오려고 하고요.
음.
원정도 가까운 데는 거의 다 가는 편이에요.
음. 부천이 왜 좋습니까?
일단 저 옛날 부천 에스케이 때부터 좋아했는데 사실은 팀이 없어지고 나서 많이 힘들었는데 팬들이 다시 만들었잖아요.
음. 음. 음.
그 열정이 다시 생겨난 것 같아요.
음. 부천, 내가 부천을 이래서 좋다. 뭐 선수, 좋은 선수도 분명히 있을 수 있을 테고, 어, 내가 부천을 좋아하는 이유 한 가지만 좀 말씀해 주실까요?
저는 일단 선수는 그냥 잘하는 선수가 좋고요.
음.
저 팬들이 만드는 팀이다 보니까 선수보다는 팀 자체가 너무 좋아진 것 같아요.
음. 음.
이제 삶의 일부가 된 것 같아요.
내 삶의 일부 부천에프씨 일구구오를 위해서 마지막으로 한 말씀 해주시기 바랍니다.
부천에프씨 일구구오 K리그 가는 날까지 화이팅! <laughs>
알겠습니다. 아, 헤르메스의 이런 응원이 있다면 부천에프씨 오늘 경주가 비록 강한 상대지만 승리를 거둘 겁니다. 오늘 인터뷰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어, 응원 열심히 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부천에프씨 일구구오 헤르메스의 나의 솔양 만나봤습니다. 경주시민구단 김진영 감독 만나보겠습니다. 감독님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세요.
음, 남양주에서 뵙고 또 뵙는 거니까 그렇게 오래되진 않은 것 같은데 굉장히 오랜만에 뵙는 것 같습니다.
음, 예, 잘 지냈습니다.
잘 지내셨습니까? 아, 경주 최근 분위기를 좀 전해드리고 좀 얘기를 해야, 얘기를 시작해야 될 것 같은데요. 아, 좀 주춤한 건 사실이죠. 승리가 없습니다.
네, 그렇죠. 우리가 그 남양의 게임에서 뭐 내용도 안 좋았고 또 뭐 다 끝난 시간에 또 동점골을 허용해서 무승부가 됐고 또 에프에이컵에서 또 내용이 많이 안 좋았어요. 안 좋은 패를 했기 때문에 분위기가 조금 가라앉았는데 우리가 양주 게임은 어떻게 일 대일 무승부가 됐는데 경기는 우리가 더 제압을 했고 잘했어요.
음.
예, 그 어떤 그런 거를 선수들한테 자신감을 가지라고 주문을 했고, 예, 아, 지금 뭐 그래 가라앉진 않았습니다. <laughs>
아, 제가 이런 말씀드리면 감독님이 어떻게 생각할지 모르겠는데 경주시민구단이 어떻게 보면 공곡의 적이잖아요. 모든 팀들이 꺾고자 하는 아, 그런 의지가 생기게끔 만들어주는 팀이 경주시민구단이 그만큼 어렵고 힘든 상대라는 점은 감독님도 인정을 하실 것 같습니다. 아, 오늘 부천도 준비를 많이 했을 것 같아요. 어떻게 준비했어요?
예, 뭐 부천이란 팀은 뭐 끈끈하고, 예, 내용도 괜찮고 일단은 우리가 그 부천 게임이 물론 중요하지만 그 다음 게임 또 서울이 또 지금 골도 많이 넣고 좋은 분위기, 예, 좋은 분위기 가, 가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오늘 뭐 내용 결과를 꼭 좋은 결과를 가져가서 우리가 다음 게임까지 이어갈 수 있게 음.
치고 올라오고 있어요. 예.
준비를 열심히 했습니다.
잔디 상태가 좀 걱정입니다.
네.
아, 경주 축구를 보여주려면 잔디 상태가 좀 받쳐줘야 될 텐데 그 부분도 좀 걱정이 됩니다. 감독님 생각 어떠세요?
예, 와서, 예, 와서 보니까 잔디가 많이 좀 상했네요.
네.
예, 상했는데 뭐 그렇다고 비 온 게 아니니까 우린 정상적으로 우리 플레이를 해야 되고, 예, 이제 하다가 또 어떤 또 변수가 나면 또 음.
네.
다시 또 지시를 해야죠.
알겠습니다. 아, 모든 역경, 어려움 다 극복하고 아마 경주는 오늘도 승리를 가져갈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입니다. 준비하신 대로 좋은 경기 펼쳐보시기 바랍니다. 인터뷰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경주시민구단 김진영 감독 만나봤습니다. 경주시민구단 한동혁 선수 만나보겠습니다. 아이고, 이렇게 너무 멀리 가 계시지 마시고요. 예, 컨디션 어떻습니까?
네, 그럭저럭 괜찮습니다.
대표적인 단답형하는 선수 중에 한 명이에요. 예, 인터뷰하는 게 많이 쑥스러우신 것 같은데 예, 최근 팀 분위기가 감독님은 지난 경기를 통해서 좀 반전이 됐다고 하는데 예, 동료들 분위기 어떻습니까?
네, 준비 많이 했고요. 저희가 사사에서 삼오이로 바꾸, 바꿔가지고 저번 게임 걱정을 좀 했는데 음.
음흠.
의외로 게임은 잘 푸는 것 같아가지고 이번 게임도 이제 준비 잘해서 이제 분위기 좀 좋게 왔습니다.
어떤 준비했어요 이번 게임?
무조건 이기죠. 이겨야죠.
이기는데 팀이 좀 보탬이 될 거라고 생각이 되는데 아, 최근 들어 골맛도 좀 보고 있잖아요. 아, 오늘도 골을 노리실 작정이시지요?
예, 팀이 이기려면 골을 넣어야 되니까 골 넣도록 노력해야죠.
알겠습니다. 잔디 상태 좀 좋지 못한데 오늘 다치지 마시고 어, 골도 꼭 기록하셔서 승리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인터뷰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경주시민구단 주장입니다. 한동혁 선수 만나봤습니다.
Stay for a while, stay forever, sing for the times you are bound to betray. Run for your life, run forever, rise dead alive, and the
오늘 승리팀 감독입니다. 경주시민구단 김지영 감독님 만나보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아, 고맙습니다.
힘드셨죠?
좀 어려워, 어려웠죠. <laughs>
어떤 부분이 가장 힘드셨습니까?
네, 우리가 그 쓰리백을 전게임에 좀 잘 소화했는데 이 자꾸 이 사이드 쪽에 문제가 생겨서 우리 예, 공격 숫자가 너무 적다 보니까 우리가 좀 빨리 포백으로 바꾼 게 그래도 예, 좀 경기 좀 질이 좀 나아졌던 것 같아요. 예.
두 골이나 좀 허용을 하셨는데 모두 세트피스 상황이었습니다. 아, 조금 그 부분은 보완이 돼야 될 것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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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수비들이 세트피스 상황에서 안 줘야 될 파울을 했고 또 실점 상황도 수비가 그 좀만 좀 더 적극적으로 그 대처를 했으면은 아무 상황이 아닌데 거기서 살려주는 바람에 또 그렇게 또 우리가 또 어려운 경기를 우리 스스로가 자초를 했어요.
감독님 생각 어떠세요? 하지만 경주의 무패 행진은 계속해서 이어지게 됐습니다. 사 승 이 무 리그 선두 충분히 치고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오늘 발판을 마련하게 됐는데요. 에, 이제 전반기가 사실 얼마 남지 않았잖아요. 다음 경기 이제 전반기 마지막 경기인데 또, 또, 또 데뷔를 하셔야 합니다.
예, 또 이제 마지막 게임이고 아까도 뭐 경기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그 서울 유나이티드가 일단은 그 골을 좀 많이 넣고 분위기가 좋은 팀인데 수비에 조금 더 집중력을 좀 더 저 얘기를 해서 우리가 그 마지막 게임도 또 홈이고 또 유종의 미를 거둘 수 있게 잘 준비하겠습니다.
네. 자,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좀 여쭙고 싶은 게 있는데요. 아, 한동혁 선수가 아직 안 왔는데 사실 저희가 지난 방송 경기 때만 해도 한동혁 선수를 최전방에서 보기는 조금 힘들었었거든요. 오늘 근데 최전방에 올라왔습니다. 변화가 좀 있었던 원인이 있을까요?
한동혁 선수가 항상 최전방에 섰는데 <laughs> 섰는데
사실 지난 경기에서는 약간 좀 뒤쪽에 있었거든요.
이제 한동혁 선수가 그 이제 경영하고 이런 볼에 대한 어떤 스킬 부분은 좋은데 이 좀 또 나이도 우리 팀의 제일 노장이고 음. 이 뛰는 양이 많지가 못해요. 그러다 보니까 어떤 우리가 좀 최전방으로 좀 저 뿌려나간 패싱을 좀 못 받아요. 그러니까 자꾸 내려서 하다 보니까 그런 예, 인상을 줬나 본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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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이유가 그런 이유일 거예요.
아하. 아, 그래서 제가 그렇게 봤군요. 음.
예.
알겠습니다. 오늘 무시무시한 골 결정력을 보여줬던 한동혁 선수의 두 골에 힘입어서 오늘 김지영 감독님 돌아가시는 길이 좀 발걸음이 가볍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 어려웠지만 힘든 승리 거두셨습니다. 축하드리고 더 좋은 경기 앞으로 계속해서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인터뷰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아, 승리팀 감독입니다. 김진영 감독 만나봤습니다. 아, 경주시민구단 주장 한동혁 선수 만나보죠. 두 골입니다. 축하드립니다.
음, 감사합니다.
두 골이나 넣을 줄 아셨어요 혹시?
아니요, 전혀 생각지도 못했는데 그냥 이길래 하다 보니까 어떻게, 어떻게 그렇게 된 것 같아요.
네. 아하. 경기 시작 전에 인터뷰할 때 이기려면은 골이 필요하고 그리고 기왕이면 내가 넣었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해주셨어요. 근데 그대로 됐습니다. 왼발에 하나, 오른발에 하나. 예. 왼발, 오른발 기분이 좀 다르던가요? 어떻던가요?
그냥 골 넣을 때는 기분이 좀 그냥 공이 운이 좋게 안 들어갔나 그, 그 생각밖에 안 들어요.
너무 점잖으신 분이에요. 말씀이 너무 없으셔갖고 제가 참 인터뷰하기가 좀 힘든데, 예. 중계방송 때도 제가 그 얘기했어요. 한동혁 선수 인터뷰하면은 대답이 좀 짧게 나오고 좀 걱정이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자, 길게 하는 거 별로 안 좋아하시니까 저도 짧게 하고 끝내겠습니다. 다음 경기 또 준비하셔야 서유입니다. 예, 또다시 쉽지 않은 상태를 한 번 더 만나게 됐어요.
네, 그냥 이제 힘든 게임 서유가 제일 마지막인 것 같은데 그 이제 마무리 잘해가지고 꼭 이겨서 이제 팀이 일 위 하는데 끝까지 지킬 수 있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음. 아직 시즌 초반입니다만 리그 이 연패 청신호죠?
예, 이 연패 해야죠.
알겠습니다. 그 중심에는 아마 한동혁 선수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입니다. 오늘 승리 축하드리고 두 골, 에, 정말 멋있었던 골 제가 좋았다고 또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인터뷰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자, 한동혁 선수까지 만나봤습니다. 이다솔 위원 모시고 오늘 경기 마무리를 해보죠. 아, 문자 그대로 한동혁 one shot one kill 진짜 킬러였습니다.
아, 아마 세 번 슈팅했을 겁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중에 두 골을 넣었는데 에, 경주가 이 연패를 위해서 조금은 고비일 수도 있었는데 음. 이 주장이 잘 넘겨줬습니다.
전반적으로 경주의 어, 경기력이 에, 부천에 비해서는 조금 나았던 부분이 분명히 있기 때문에 오늘 승리를 가져갔죠.
아, 골을 내주고서도 분위기를 결코 이렇게 쉽게 뺏기지 않는 그런 좀 끈끈함이 있었고 본인들이 볼 가지고 있을 때 볼을 낭비하지 않거든요.
그렇죠. 네. 음흠.
에, 지난 남양주와의 경기에서 조금 아쉬웠던 점을 이번에는 좀 보완을 한 것 같습니다.
부천은 계속해서 말씀드리는 얘기지만은 결정력에 대한 문제 시급히 보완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아, 신강선의 부상도 아쉽고 이종호의 아 글쎄 오늘 한 골을 넣은 건 좋았는데 경기력이 전체적으로 좀 엉망이었다고 좀 혹평을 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음. 음흠. 아, 오늘 경기 에, 다음 챌린저스 리그 육 라운드 경기 A조죠. 부천과 경주의 경기는 경주가 원정길에서 부천을 삼 대 이로 꺾었다는 소식 여러분께 전해드리면서 오늘 중계방송은 모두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도움 말씀 이다솔 위원 캐스터 김재일이었습니다. 오늘 중계방송 여기서 모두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축구 이야기 오늘 세 번째 편입니다. 아, 일, 이 편을 통해서 경기장에 대한 이야기를 나눴는데 오늘 세 번째 이야기, 공에 대한 얘기입니다. 공도 기준이 정해져 있죠?
아, 가장 중요한 부분이잖아요.
네.
사실 아, 당연히 어, 둥글어야 되고요. 이 지름은 육십팔에서 칠십, 그리고 무게는 경기 시작할 때 사백십에서 사백오십 그렇게 정해져 있고요.
음흠.
기압은 보통 이 심판실에서 주부심들이 체크를 하고 나오게 됩니다.
음흠.
자, 이 공이 굴러가는 잔디도 또 저희가 주목을 해봐야 합니다. 부천종합운동장 잔디 상태가 현재 좋지는 못한데 사실 우리나라 지금 올 겨울을 지내면서 잔디 상태가 좋은 구장이 그렇게 많지 못해요.
사실 어느 구장을 가도 마찬가지라고 항상 말씀을 드리거든요.
네.
에, 잔디 관리가 쉽지는 않기 때문에 부천종합운동장 오늘도 잔디 상태가 좋진 않습니다.
음흠. 잔디 길이에 대한 차이라든지 뭐 땅의 어떤 무르기라든지 이런 차이도 분명히 있을 것 같습니다.
박지성 선수가 잉글랜드 진출 초기에 부상을 굉장히 많이 당했던 이유가 이 잔디 때문인데, 강변이 있는 곳에 있는 곳은 흙이 무르기 때문에 어, 어떤 우리나라 잔디와는 조금 다르거든요.
네. 아하. 음.
아, 그런 부분도 알고 보시면은 에, 해외 축구, 국내 축구 비교하실 때 좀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나라 잔디가 참 좋은 잔디군요. 이런 잔디 그리고 이런 공이 있기 때문에 선수들이 좋은 플레이가 펼쳐지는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아, 다음 시간 또 축구 이야기 네 번째 얘기는 어떤 얘기가 될지 많은 기대를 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서 모두 마치겠습니다. 시청해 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